예, 진짜 남이 안 하는 거 하는 거.
그러니까요.
예, 이거 진짜 언제 마지막으로 공식전에서 나왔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
네.
그러니까요.
오래됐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4드론보다 5드론이 좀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극단적인 선택. 이게 라만차에서 테란의 저그 10대 4로 더블 스코어 이상 테란이 앞서가고 있고 요즘 테란들 기세가 좋으니까 이런 식의 승부수를 띄워보는 겁니다. 근데 운은 좀 따라주지 않았어요.
나 승자전에 있겠다. 뭐 한번 뛰어보지 뭐. 자, overlord는 한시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예 미리 생각을 하고 들어왔죠. 차명환 선수 드론 하나 찍고 뭐 취소하고 아예 4드론 해야겠다.
그러니까요.
이게 아니라 아예 건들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예.
예.
예, 아예 딱 생각하고 신상문 선수에게 4드론을 꽂아 넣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차명환 선수가 출전을 했네요.
예, 먼 길을 가야겠네요. 컴퓨터가 가끔 요즘 이제 하고 있는 게 4드론 아니겠습니까? <laughs> 짜증나요.
네. <laughs> 예.
내가 어딘지
자, 근데
와, 신상문이 no barrack 더블 하면은
다 알고. 자, 예.
예.
<laughs> 지금
진짜 카운터 맞는 거고요. Barrack까지는 일단 지으면은 이제 대각선이라는 그 러시거리상의 부담도 있고 SCV가 잘 부비적거리면 막을만 합니다. 근데 지금은 barrack 지금까지 안 짓는다라는 거, 이거 no barrack 더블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요.
그럴 가능성이 높죠. 아, 저글링 나왔어요. 저글링 나왔어요.
네.
굉장히 높아요.
저글링 나왔어요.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12 SCV가 찍었고 바로
아, 이거는
아,
아,
위치 파악 끝났습니다.
예.
드론으로 이제
이런 상황이 나오네요. 이게
물론 진짜 예.
command
아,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통했다라고 예, 판단되는 그런 타이밍에
구드론을 해도 예.
옷을 하이트
예, 의외로 막 저글링이 이상하게 못 싸우고 빙빙 돌다가 막 망하는 경우도 가끔 있기는 한데 그건 정말 어쩌다 한 번인 거고 지금 완전 극단적으로 갈렸습니다.
저글링 나와주세요. 이제 딱 모습을 이게 뭡니까 이게.
네, 이건
아,
보자마자 GG를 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예, 이거는 예, 펑!
구드론도 막기 힘든데 예.
예, 그렇죠. 예.
아유, barracks는 뭐 올라갈 생각을
barracks 반도 안 됐어요.
예.
싸울 수 있는 수단이 SCV가 전부예요.
예, SCV, 저글링 컨트롤, 예, 저글링 컨트롤에 진짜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일꾼이 세긴 합니다. 펑.
저글링 컨트롤 진짜 신경 많이 써야 돼요. 예.
예, 이거 저글링만 계속 찍어서 보내면 됩니다. 차명환 선수.
저글링 계속 와요.
예.
빠져나갔고.
아, 예, 지금도 끝까지 안 싸웠고, 예, 지금 빠진 것도 굉장히 잘한 플레이입니다.
barracks가 완성이 안 돼요. barracks가.
예. 그래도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 예, 최대한, 예, 저글링 컨트롤에 집중해야 되고요.
야, 진짜. 드론까지
예.
끝까지.
예, 이거 본진 돌아가서 일하면 뭐합니까?
왔고.
그냥 여기서 싸워야죠!
예,
와!
아, 많아요. 저글링 많아요, 이거.
아, 끝나요.
예.
이거는, 야, 이건 몽환 저그이기도 하고, 참 묘한
아. 네.
<laughs> 예, 그렇죠.
저그예요.
그런 강점이 있죠. 차명환 선수에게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머리가 아픈 겁니다.
에.
상대하는 선수들이.
자, 드론이,
자, 머리.
예. 근데, 예. 벙커 완성되고, SCV가 지금 5시 살았거든요?
벙커.
열받았어요. 자, 자, 식.
5시 살아, 여기 드론 3마리인데, 야, 이걸 막혔죠?
야, 얘 드론이 세 마리! 벙커가 완성됐는데, 머리 두 마리고,
네.
막혔죠, 이거는.
네, 막혔습니다. 예, 상황이.
차명환 선수 이거는 눈가가 촉촉해졌는데요, 지금.
네. <laughs>
예, 이거는 막혔습니다. 이건 거의 진짜 예.
예, 저글링을 찍어도 답이 없고, 예, 드론을 찍는다고 해도 지금 SCV보다 더 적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가스.
아, 이 와중에
예, 트리케 저글링 하나 더 찍고
트리.
예.
뭔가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막 3머리, 어디서 3머리.
아, 이거는 풀벙커 되면은 발업도 안 된 저글링으로 못 뚫습니다.
위용. 머리의 위용이.
막혔습니다, 이거는.
안 나가면 돼요.
야.
이러고만 있으면 돼요, 이러고만.
<laughs> 예.
자.
서플이라도.
하필 또 대각선 안드로메다 끝자락에 있어서 예, 계속 이렇게 어떻게 건물 짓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지연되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 막혔습니다.
라만차. 예.
예, 무리할 필요 없이 신상문 선수는 벙커 주변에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 서플라이만 살리는 수준에서, 아니 서플라이가 터져도, 예, 그쵸, 터져도.
예, 아니 터져도 돼요. 그렇죠. 예.
이미 머리 나와 있, 그쵸. 아, 벙커.
아, 야, 이거.
아, 이거는 벙커 보고 예, 지지선언하고 그냥 예, 나가버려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야, 이 두 번의 위기를 신상문 선수가 넘기는데요, 이렇게 되면요.
야, <laughs>
<laughs> 진짜 미라클 보이네요.
예.
예,
와.
야, 진짜 타이트한 경기입니다, 완전히.
네, 물론 대각선인 것도 도움을 주긴 좋지만 신상문 선수가 끝까지 막을 수 있다는 이런 좀 집중력, 이게 분명히 승부를 갈랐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SCV로 부비적거리다 보면 또 이제 막히기도 가끔은 하니까요.
네.
아, 진짜 대각선 거리도 큰 영향을 줬다는 생각이 드네요.
야, 이제 드론 찍고.
네, <laughs> 안드로메다 끝에 있어서.
나만 차례니까요.
예, 그렇죠.
<laughs>
와, 신상문 그걸 막아내고.
아, 이게 또 상황이 이렇게 손에 잡았다 싶었는데
예.
네.
어느 순간 또 이제 저글링이 많이.
야, 예.
디펜스가 좋아요, 신상문 선수가.
저글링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진짜 벙커도 완성이 안 되는 타이밍에 SCV가 다 잡히는 상황이었었는데.
그러니까 대각이 아니고,
예, 그렇죠.
네.
6저글링이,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6저글링이 이제 뭐 끝까지 싸우고 3저글링 남았을 때 빠진 게 뭐 그나마 더 좋은 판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숫자가 많았을 때 한꺼번에 싸웠으면은 뭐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 예, 근데.
예, 그러고 보니까 아직 신상문 선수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죠, 차명환 선수가.
<laughs> 그렇죠.
어디서 온 거야?
네.
<laughs> 아,
아, 모르긴 몰라도 일단 신상문 선수는 위치는 몰라도 내가 더 유리한 상황이라는 것은 직감적으로 신상문 선수는 무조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야, 대각에서 멀리도 오셨는데 참 죄송스럽네요. 야, 이 해처리 폅니다. 드론이 이제 가스 쪽으로 붙기 시작했고요.
새로운 시작. 네.
예, 진짜
<laughs> 예. 야, 마린들 움직이는데요.
깨버렸어요.
예.
벙커.
자, 이제 발견했습니다. 대각에서 오셨구나. 어휴, 가로나 세로였으면 진짜
<laughs> 예, 딱 보면 이제 드론 숫자 딱 보고 어이구, 어지간히도 가난하십니다. <laughs> 이렇게 예, 약간 도발성 멘트를 날려도 될 만한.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laughs> 그렇죠.
예.
마린 한 개만 그냥 넣어놓고 지금 나가도 돼요. 지금 갔는데 4드론을 띄웠는데 드론이 이 정도면 저글링 더 이상 없다는 얘기고 바로는 당연히 안 되는 얘기거든요.
예.
네, 그러면 생marine으로도 나가도 됩니다. 그래도 압박이 됩니다. 지금 계속 드론 나오는 거 다 보고 있잖아요.
나가네요. 나가요.
예, 그냥 나가도 돼요. 지금은. 예.
나가요! 아, 안 나가네요.
나가면 어차피 차명환 선수 sunken 지어야 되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진출하면 무조건 sunken 지어야 되고 가뜩이나 가난한데 더 가난해지는 거고요. 예, 메딕 하나 firebat 하나 붙이고 나가는 이 선택도 예, 좋습니다.
메디.
그리고 저글링이 발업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계속, 그리고 저글링 뭐 발업을 눌렀다고 한들 뭐 지금 다수의 저글링이 보유되지 못한 상황이라는 거는 딱 봐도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부담 없이 그냥 나가면 돼요.
숫자적으로 머릿수 상대로 상대가 안 됩니다.
예.
지금 현재는.
예. SCV가 다 보고 있어서 이건 계속 드론 나오는 걸 다 보고 있기 때문에 sunken 두 개도 위험한데요.
돈이 있어야죠.
네, sunken 두 개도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야, 신상문 선수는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laughs> 16강을 갈 가능성이 혀 나오죠.
아, 너무 가난해요 지금.
예.
네, 위험합니다. sunken 두 개도 위험해요. 세 개는 있어야 됩니다.
옆에서 같이 도와주는 뭔가 보조, 예, 엄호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뭐,
네, 저글링도 없고요. stim 쏘고 들어가면 sunken 두 개 그냥 뚫려요.
예!
아, 들어가 버리네요. 들어가 버리네요. sunken eye 무색하게. 그렇죠. 블로킹 할 수 있는 유닛이 없는데 이거 뭐 어떻게.
아, 남의 집! 남의 집!
아, 차명환 GG.
네,
제제!